629번 온 민족들 안에 있는 유대인들의 원수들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일치하여 한데 모일 것이다. 2012년 11월 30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유대인들의 운명에 관하여 구약에 예고된 예언들을 위한 시간이 곧 분명해지려고 한다. 내 선택된 인류가 고통받을 것이다. 모세에 의해서 정해진 하느님의 계약을 거부한 유대인들은 그들이 수세기 동안 행해온 대로 고통받을 것이다. 그들의 조상들의 땅에 대한 그들의 권한은 빼앗겨질 것이며 유일한 해결책은 그들이 적그리스도의 노예가 되는 협정에 서명해야 하는 것일 것이다. 내가 했듯이 내 선택된 인류는 고통받을 것이며 그들에게는 자비가 거의 보이지 않을 것이다. 유대인들을 다루는 것은 제2차 세계대전 때 발생했던 집단 학살 동안에 그들에게 보인 것보다 더 나쁠 것이다. 환난이 보일 것은 분명히 예고되었듯이 이스라엘에서 있을 것이다. 누가 진짜 적이 될 것인지를 결정하기가 어렵게 될 때 전쟁이 단계적으로 확대될 것은 이스라엘 때문에가 될 것이다. 평화협정이 후에 곧 서명될 것이며 평화의 사람이 세계 무대에 들어올 것이다. 유럽연합은 하느님의 모든 흔적들을 분쇄할 것이다. 10개의 뿔을 가진 짐승, 즉 유럽연합은 하느님의 모든 흔적들을 분쇄할 것이다. 이제 그들의 잔인함에 대비할 시간이며 그것은 그리스도교의 폐지에 관해서라면 전례가 없는 것이 될 것이다. 그들 가운데 감춰져 있는 작은 자가 일어날 것이며 자기 권능을 뽐낼 것이다. 그들은 새 교회에 임명된 지도자들을 환호할 것이며 그의 권세는 세계 전체로 확산될 것이다. 이는 재빨리 그리고 나의 것들인 그러한 성스러운 종들에게 발전할 것이며 그들은 이 예언의 진리를 용납하지 않는 자들이고 너희는 이것을 알아야만 한다. 거짓말장이와 적그리스도의 종에 의해서 점유될 로마의 새 법에 너희가 부합해야 한다면 너희는 이 새 정권의 죄수가 될 것이다. 너희는 거룩한 성체 성사가 승인을 넘어서 개정되고 있고 변경되고 있는 것을 보거든 이는 이 사악한 정권에 너희가 등을 돌릴 너희 기회일 것임을 알아라. 내 교회는 결코 틀리지 않다. 교회는 오류가 없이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나 만일 내 교회 내부에 있는 다른 이들이 내 가르침들에 맞서서 반역하고 거룩한 성사들을 변경시킨다면 그들은 내 교회로부터 버려질 것이다. 하느님의 것이 아닌 새 정권은 오류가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진리를 대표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내 가르침들만이 그리스도 교인들에 의해서 고수될 수 있다. 만일 너희가 사람이 만든 종교를 따른다면 너희는 너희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수가 없다. 내 교회가 오류가 없다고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옳다. 내 가르침들이 함부로 변경되어 왔고 내 성사들이 폐지되어 왔던 새 교회에 속한다고 주장하는 자는 누구나 거짓말을 살고 있을 것이다. 이는 내 성스러운 종들에게 매우 어려운 시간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내 교회에 의해서 기초가 놓여진 율법들을 따라야만 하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가 이것을 여전히 행해야만 한다는 것을 지금 너희에게 말한다. 그러나 내 성사들의 신성이 더럽혀지자마자 내 참된 교회를 오로지 따라라. 그때라야만 진리를 따르는 그러한 종들은 지상에 있던 나의 시대 동안에 내가 기초를 놓았던 지시들에 따라서 내 백성을 인도할 것을 주장할 수 있다. 이방신주의의 상승. 이방신주의의 상승은 지구 전체를 휩쓸 것이며 그 결과로서 평화에 대한 거짓 감각이 만들어질 것이다. 그때 너희는 유명 인사들에 대한 지나친 찬사와 현대적 심리치료로 위장된 뉴에이지 심령술과 사탄 숭배에 대한 광신적인 헌신이 상승하는 것을 볼 것이다. 이는 자아숭배가 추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특성이 되는 곳이다. 아마겟돈 전투가 격렬해짐에 따라 성적 부도덕이 증가할 것이다. 낙태와 살인이 매우 흔해질 것이어서 많은 이들은 공격받기 쉬운 자들에 대한 연민의 어떠한 감정에도 면역이 될 것이다. 내 군대가 두려워하지 않은 채 영혼들을 구하기 위한 그들의 사명을 계속할 것은 이 시간 동안이 될 것이다. 아무것도 그들을 중단시키지 못할 것이며 그들이 기도를 바치는 모든 시간 동안 나는 세상에 있는 이 고통 중에 많은 것을 완화시켜 줄 것이다. 유대인들에게 나는 이것을 말한다. 너희는 예언자들을 통한 하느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데 실패한 것 때문에 고통받는다. 그러나 너희는 마침내 곧 참된 메시아를 용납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그 군대가 적그리스도에 맞서는 승리를 향해 행진할 때 너희도 역시 내 군대에 합류할 것이다. 내가 행했던 것과 똑같이 너희는 고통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예고되어 왔기 때문이다. 다윗 가문은 내가 새 예루살렘을 먼지들로부터 일으켜 세울 그날에 그 승리의 날을 가질 것이다. 나의 새 왕국이 이방 세계의 왕을 벗어남에 따라 그의 종들은 먼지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내 아버지의 왕국에 너희를 데려오겠다는 내 약속이 가깝다. 너희의 약속된, 너희에게 그토록 오래전에 약속된 메시아로서 너에게 나는 내 사랑과 내 충성심을 서약한다. 이는 너희의 상속유산이다. 너희는 내가 십자가형에 처해졌을 때 너희의 예수인 나를 거부한 것이 아니었다. 너희는 하느님을 거부하였다. 나는 하느님이다. 나는 너희가 새 낙원에 들어갈 길이다. 내 손을 받아들여라. 왜냐하면 나는 너희를 사랑하며 나는 너희를 용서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내 백성이며 나는 너희를 위해서 오고 있다. 너희의 예수.